쵸비는 롤드컵 점점점 높이 올라갈수록 확실히 못해진다. 그리고 플러스 못해지다 보니까 멘탈도 나갑니다. 멘탈도 나가면 오더도 잘 안 나오겠죠. 오더가 안 나오니까 분위기가 안 좋아지겠죠. 그러니까 팀한테도 악영향. 플러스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. 기인이 끌고 가는 성격입니까? 여러분들도 선수 얼굴 보면은 딱 성격 견적 나오지 않습니까? 기인, 캐니언, 이 선수들 성격 한번 대충 맞춰보세요. 이 선수들이 얘들아 씨발 정신 차려 병신 새끼들아 뭐해 이럴 선수들 아니잖아요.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잖아. 그냥 자기 할 일 묵묵히 하는 약간 좀 뭐 IS 약간 좀 이런 느낌 나잖아요. 한마디도 안 할 것 같다고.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고. 플러스 듀로, 아니 제일 막내인데 어떻게 오더, 뭔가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 듀로 성격상. 근데 아 존나 막내잖아, 아이 씨발 뭐 하세요 뭐 이럴 수가 없잖아요. 분위기도 족같은데. 쵸비도 화난 표정 지으면 솔직히 좀 무서울 것 같아요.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답답하긴 한데 쵸비는 씩씩거리고 있고 룰러는 눈치 보고 있겠죠. 근데 이 분위기에서 어떻게 오더를 내리냐고. 이게 문제예요, 제가 봤을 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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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바로 나오면은 무서워진다고. 괜히 분위기 더 씹창내기 싫으니까 어떻게든 내가 잘해야겠다, 그냥 다 이러는 거예요. 페이커는 된다, 비디디는 된다. 근데 쵸비가 안 되는 것. 아무리 큰 경기 나가도 큰 경기 나가면 무조건 잘해지고 멘탈도 좀 이끌고 가는 능력이 있음, 리더십이 있다고요. 근데 안타깝게도 쵸비가 이게 없다. 큰 경기 나가면은 쵸비가 못해집니다. 그럼 뭐 딴 거 다 안 되는 거지 뭐.